와! <laughs> 첫 방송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후! 안녕하세요. 허종식 동네사람과 함께 진행자 이혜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동네사람 허종식입니다.
<laughs> 네. 어, 후보님 근데 좀 어색해 하시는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이 카메라 앞에 서면 다 그래요. 자주 하면 괜찮습니다.
네, 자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진행으로 돌아가서 허종식TV, 허종식 동네 사람과 함께는요, 실제 미추홀구 주민분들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풀어드리기 위해서 기획이 되었고요.
음, 음,
그래서 미추홀구의 현황, 실제 주민분들의 말씀, SNS상의 댓글 등을 토대로 이렇게 작성이 되었습니다.
음. <clears throat> 네.
가끔 뭐 다소 센 질문이 나올 수도 있고 답변하기 곤란한 질문이 나올 수도 있어요. 괜찮으세요?
무엇이든 제가 다 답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센 것도 괜찮고요.
알겠습니다.
곤란한 것도 괜찮습니다. 무엇이든 다 우리 유권자들이 저한테 여쭤보시면 다 질문해 드리겠습니다.
네.
아, 답해 드리겠습니다. 음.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시작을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허종식의 동네 사람과 함께 첫 화 주제는 동네 사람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이 첫 화니까 꼭 짚고 넘어갈 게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후보님만의 정치적 철학 아니면 각오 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저는 대학 졸업 이후 또 기자 생활, 또 인천시 부시장, 이 일관된 제 철학은 민주주의와 인권 신장입니다. 그런 우리 민주주의 기본 원칙이에요.
음,
또 한 가지는 고루 좀 고루 잘 사는, 다 돌아가는 시장 경제가 돼야 된다. 그러니까 특정 부류, 특정 시민, 특정 계층만 잘 사는 시장 경제는 맞지 않다.
음,
좀 고루 잘 사는 시장 경제가 맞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우리 인천만 생각하면 반드시 인천의 정치 권력을 만들고 싶은 거죠. 왜냐하면은 어떤 정치인은 대통령을 누나라고 부른다. 또 어떤 정치인은 대통령과 친하다. 즉 정치 권력에 기대는 인천이 아니라 이제는 정치 권력을 만들어내는 인천이 돼야 된다.
음.
우리 인천은 어, 죽산 조봉암 선생도 계셨고 장면 전 총리도 인천에 정치하신 분입니다. 이런 당당하고 참 누가 보더라도 괜찮은 인천이 언제부터인가 정치 권력에 기대는 그런 인천으로 전락해 있는 느낌이 있어서 이건 아니다. 반드시 정치 권력을 또 정치 세력을 만들어내는 인천이 되는데 앞장서겠다. 이런 정치 세력을 갖고 있는 거죠.
음, 네. 정치 권력이 인천에서 나온다는 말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첫 화 주제인 동네 사람으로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보님의 이번 선거 메인 슬로건인 이번에는 동네 사람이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네.
캠프에서 조사를 하다 보니까 인터넷에 허종식 집 주소, 허종식 거주지 이런 검색을 되게 많이 하셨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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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clears throat> 언제든지 어, 주안동 동사무소, 즉 주민센터 앞에 오셔서 저를 부르시면 나올 수 있고요.
음,
제가 그 자리에서만 삼, 사십 년 살고 있습니다. 제가 거기서 대학을 다녔고요.
음,
또 주안역 앞에 있는 고래식장에서 충청도 아가씨랑 결혼도 했고, 또 우리 아들 둘 낳아서 거기에서 주안초등학교, 그 다음에 인천 남중, 큰애는 인하부고, 둘째는 학익고등학교, 둘 다 인하대를 졸업하고, 그리고 둘째가 우리 사 학년이니까 저희 몽땅 인하대 가족이네요. 그러니까 동네 사람이 맞죠. 그죠?
음, 네.
음.
제가 봤을 땐 동네 사람은 일단 검증이 된 것 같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언제라도 저 주안 이동 동사무소 앞으로 오시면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는 후보님이 지금 국회의원 후보로 나오셨고 또 동네 사람임을 되게 어필하고 계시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실 국회의원들 보면 법조인 아니면 유명한 기업 씨이오 이런 것들을 좋은 배경으로 홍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왜 허종식 후보님께서는 동네 사람이 국회의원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슬로건으로 내세우고 계신지.
이제 우리 예, 주안이나 도화동이나 우리 미추홀구는 원도심, 구도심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개발에서 뒤처져 있죠, 지금은.
음.
그러니까 제가 주안에 살 때는 주안 산다 그러면 정말 좋은 동네 산다고 그랬거든요. 지금은 주안 산다 그러면 지금도 사느냐. 자, 여기에서 이 차이가 벌써 나오죠.
음.
자, 뭐 어떻게 할 거냐. 지금까지 법조인도 좋고 무슨 뭐 회사 뭐 사장님 출신도 좋고 여러분들이 우리 주안에서 또 도화동에서 미추홀구 정치를 하셨는데 실제로 한 게 없어요.
음.
그러면 정말로 애정이 이 동네 애정을 갖고 있는 동네 사람이 되면 무엇이 다른지를 볼 수 있겠다. 또 제가 이제 기회가 돼서 부시장을 한 십팔 개월 정도 하다 보니까 할 수 있는 게 너무나도 많은 거예요.
음.
그런데 그동안 못한 건지 아니면 안 한 건지 이런 데 대한 여러 가지 생각을 갖고 있으나 내가 되면 다르다는 걸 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음. 그러면 지금까지 후보님이 출마하신 그 미추홀구 갑 선거구에서는 동네 사람이 나온 적은 없었나요?
제가 실력이 부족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찾아본 바에는 없습니다. 어떤 분은 가장 오래 하신 분은 동인천이 집이셨고요.
음.
어떤 분은 출마하시려고 서울에서 가방 싸고 내려오신 분도 계시고 옆 동네에서 오신 분도 계시고 서울 뭐 목동에서 오신 분도 계셔서 실제로 저희 주안이나 도화동을 지역구에서 살다가 하루라도, 그러니까 국회의원에 출마하기 위해서 온 게 아니고 살다가 출마해서 된 사람은 없고 떨어진 사람만 두 명 있습니다.
음. 음. 아.
안타깝지만 이게 우리 현실입니다.
<laughs> 네, 아, 이번에 좀 돼야겠네요. 꼭 동네 사람이.
자존심 때문이라도 꼭 돼야겠습니다.
네, 그렇네요. 그럼 다른 이제 다음으로 드릴 질문은 조금 답변하기 곤란하실 수도 있어요. 일단 미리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괜찮습니다.
SNS에 어떤 분이 글을 남기셨는데 지금까지 동네를 위해서 뭘 했다고 동네 사람이라고 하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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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동네 사람으로서 후보님께서 어떤 것을 해오셨는지 좀 어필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맞죠. 그 말은 정말 맞다고 생각합니다.
음.
제가 정치하기 전에는 저도 큰 뭐 이렇게 애정이라든가 애정은 있었죠. 대신에 계획이라든가 동네 어떻게 바꿔야겠다 이런 부분에 대한 깊은 고민을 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인천시 대변인을 하면서 보니까 이건 아니다.
음.
그래서 제가 승기천 복원을 다시 한번 생각이 됐고요.
이제 제게 기회가 온 것 자체는 야당으로 이제 위원장일 때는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쫓아다니고 인천시 뭐 관계자 만나고 미추홀구청 관계자 만나고 해서 우리 의료복합단지 옛날 주안초등학교 자리 그거는 일정 부분 진척을 시켰는데 나머지는 정말 할 수 있는 현실적 힘이 없더라고요.
음,
그런데 제가 이제 기회가 와서 인천시 균형발전 정무부시장이 됐잖아요.
음, 네.
자, 정무부시장인데 앞에 균형발전이 붙어 있습니다. 원도심, 구도심에 대한 계획을 정권을 갖고 한번 세워봐라. 이 뜻이 담겨 있는 거예요.
음,
전국의 정무부시장 중에서 도시계획, 건설, 뭐 주택, 공원 녹지 이런 개발 분야를 가지고 있는 정무부시장은 전국에 저밖에 없었습니다.
뭐, 네.
자, 그렇게 기회가 온 거죠. 그래서 주안, 옛날 주안초등학교 자리에 있는 의료복합단지를 정말 제대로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줬고요.
음,
인천시가 승기천 복원한다고 공식 발표를 했고 예산도 잡아놨고요.
음,
주안팔동의 승학산을 다 사겠다 해서 올해 예산에 구십억 예산도 잡아놨고요.
음,
수봉공원을 정말 명소화로 누가 보더라도 아, 저 수봉공원 가면 뭘 볼 수 있다. 이걸 하기 위해서 십팔억 원 예산을 책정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빛으로 명소를 하려고 하는 거죠.
음,
시대가 바뀌었어요. 자, 그런 것들을 차근차근 제가 현실적 힘을 갖고 있어서 해온 거죠.
네.
그러나 그 전에 뭘 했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는 죄송합니다. 한 게 별로 없습니다.
<laughs> 네, 일단 답변을 잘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그렇습니다. 음. 음.
어, 방금 전에도 말씀하셨다시피 변화가 조금 나오고 있어요.
음. 네.
원래 미추홀구는 수도권의 대표적인 구도심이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조금씩 뭐 젊은 사람들이 이사를 온다던가 미추홀구에서 뭐 새로운 시설들이 생겨난다던가 그런 얘기가 많이 들리고 있는데, 그러면 지금이 과-, 미추홀구의 발전 시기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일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습니다.
그러면 후보님은 현 미추홀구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
<clears throat> 첫째는 이 밑그림을 잘 그려야 됩니다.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도 스케치나 밑그림을 잘 그려야 완성된 그림이 나오는 것처럼 주안이든 도화동이든 뭐 용현동이든 학익동이든 원도심을 앞으로 전체적으로 어떻게 바꿔갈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한 그림을 정말 잘 그려야 됩니다.
음,
이 그림을 제가 그려놓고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는 그 그림의 채색만 잘하면 된다. 예를 들어서 주안 이동 사동이 어, 지금 개발지입니다.
음,
그러잖아요.
네.
그 정부가 지정한 이제 개발지인데 실제 잘 안 되고 있었거든요.
음,
왜 안 됐느냐? 아무런 대책 없이 기다려서 안 된 거예요. 늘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이, 이, 자, 이게 주안 이동 사동이라 본다면 여기를 싹 밀고 아파트를 지으면 참 좋습니다.
네.
그죠?
그쵸.
쉽고.
그쵸.
이게 개발이 한창 진행될 때는 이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근데 개발이 안 될 때는 이 방법으로는 안 됩니다.
음.
그럼 또 다른 방법이 뭐가 있느냐? 이 주변을 잘 가꿔서 가운데 가치를 높여주는 거예요. 그럼 가운데 가치가 높아지면 자본이 오겠지요.
음.
이렇게 개발하는 방법. 크게 보면은 개발은 두 가지 방법입니다. 제가 부동산 전문기자 십 년을 했거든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 주안을 개발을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했을 때 안 되니까 지금 주안 의료복합단지를 정-, 제대로 만들어서 원도심의 랜드마크로 만들고, 랜드마크 만들고 원도심의 최대 상권으로 만들어주고, 이 상권만, 상권만 가지고는 살 수가 없잖아요.
음. 그렇죠. 음.
사람이 실 자리에 있어야 되니까 용일 사거리에서 동양장 사거리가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승기천을 복원해서 시민들의 힐링 쉼터로 만들어주고, 건너편에 산을 사서 힐링 둘레길을 만들어주고, 애들 데리고 하루쯤 좀 즐겁게 보내시라고 수변공원을 빛으로 명소 만들어주고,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주변을.
음. 음.
그래서 가운데 가치가 올라가죠.
네.
그러니까 자본이 오는 거죠.
음.
재개발은 자본만 들어오면 그다음부터는 자동입니다. 자본의 힘이 인간 힘보다 훨씬 앞서갑니다. 이게 시장 경제인 거예요.
음.
자본의 힘으로 정리를 하는데 정리를 제대로 할 수 있게끔 저희들이 잘 정리해주면 되는 거죠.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이 현재 상태에서는 제가 가장 적임자다. 이렇게 보고 있어서 제가 출마하고 주민들에게 제 기회를 주시면 정말 한번 바꿔보겠다 하는 주장을 하는 거죠.
음. 네. 음. 뭔가 부동산 시- 전문기자 십 년이라고 하시니까 좀 믿음이 훨씬 가는 것 같아요.
제가 부동산 기자 때 이천일 년쯤인가 청계천을 복원하자고 주장하니까요. 제가 청계천 복원하자고 주장했더니 다들 나더러 제정신이냐고 묻더라고요.
아, 네. <laughs> 그쵸.
그 제정신이었잖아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승기천 복원하자고 그랬더니 앞선 선거 때 전기세가 많이 나간대요.
음.
그 다음에는 그 밑에는 하수도가 지나기 때문에 냄새가 나서 안 된대.
음.
아니 냄새 나게, 나가게 그 복원할까도 못 되는 복원을 해요.
음. 음.
이 하수와 오수가 있습니다. 하수는 집에 쓰, 쓰다 버린 물, 오수는 빗물 이런 건데 하수와 오수를 분리하는 거예요.
그, 네.
그래서 하천으로는 빗물과 새로운 물, 맑은 물만 내려가게 만들고 하수는 정화를 하든 안 되면 다른 관으로 사람들이 안 보입니다.
음. 네. 음.
옆으로 묻어서 빼서 하수 정말 처리장을 보내주기 때문에 승기천을 복원하면 항상 맑은 물만 흐르게 되는 거죠.
음.
이게 아주 기본 상식적입니다. 근데 그걸 냄새나게 복원할 것 같으면 뭐 때문에 복원하겠어요?
<laughs> 그쵸.
안 한 것보다 못하지. 그러니까 그 부분은 조금만 상식을 갖고 쳐다보면 아주 맑은 물을 흘 수, 내려볼 수 있다.
맞아요.
그래서 우리 주민들께서도 에, 이 승기천 복원하면은 청계천보다 더 맑은 물이 내려가는 그런 하천을 집 앞에 보고 있다.
음.
또 한 가지 설명해 드릴까요?
뭐.
우리 인천이 바닷가 도시입니다.
네.
바닷물도 만질 수 없고요. 시내에서 하천물을 만질 수 없는 전국의 유일한 도시입니다.
음.
그러니까 삭막한 도시라는 뜻이죠.
음, 네.
그래서 반드시 승기천을 복원해야 되는 거죠.
음. 네, 그러면 다음으로 드릴 질문입니다.
네.
지금 계속 공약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잖아요. 그럼 공약을 주제로 해서 지금 이야기를 할 예정인데, 지금 후보님께서 내세운 공약이 승기천 물길 복원, 경인전철 지하화 등등이 있어요.
네네. <clears throat> 네. 네.
그럼 이 중에서 가장 하고 싶거나 또 꼭 해야 한다고 하는 공약이 있나요?
네. 이제 승기천 물길 복원은 이제 설계상 잡혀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진행이 될 겁니다.
네. 음.
저희들이 진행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만 감시하면 되고요. 경인전철 지하화는 반드시 해야 될 일입니다. 이걸 하지 않고는 인천 미래 발전을 크게 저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이걸 지하로 넣게 되면 그 지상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미래 인천의 삶의 질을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제 제가 진짜 하고 싶은 것은 주안 오륙공단, 주안 산업단지죠. 그거를 이제 어떻게 바꿀 것이냐.
음.
지금 이게 구조고도화, 뭐 청년 일자리 뭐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데, 구조고도라는 건 뭐냐면 건물 높게 올리는 거예요. 서울의 구로공단에 가시면 가산 디지털밸리라고 있습니다.
네.
많이 올라가 있죠, 이렇게. 그거를 지식산업센터 그러는데 공장 높게 올리는 거예요. 쉽게 설명하면. 그렇게 올리는 공장, 그걸 구로처럼 바꿔낸다면 최소한 일자리 삼만 개 이상, 우리 젊은 친구들이 일할 수 있는 삼만 개 이상 양질 일자리를 만들 수 있겠다. 그러려면 반드시 국회의원이 돼서 좋은 일자리라 하면 그런 기업을 유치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건물만 지어서 해결이 안 되죠.
음.
그걸 하기 위해서는 정말 그 분야 잘하는 사람이 할 수밖에 없다. 그런 면에서 나한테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젊은 친구들 희망을 줘야죠.
음.
가까운 주안이 이 다음에 명품 도시가 될 겁니다. 거기 살면서 주안역 지나가면 뒤쪽에 취직해서 다니고, 가까운 곳에 취직하고, 성악산에 둘레길 돌고, 승기천에 발 담그고, 저녁 때 되면 아이들과 함께 어, 소동공원에서 빛으로 된 명소 구경하고, 이렇게 삶의 질이 있는 그런 곳을 만들고 싶은 거죠.
음. 음.
그래서 제가 구경하려고 하는 겁니다.
네, 일단 말씀 잘 들었고요. 그럼 마지막 질문 간단하게 가겠습니다.
네.
실제 주민분이 해주신 말씀인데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당선되고 약속 안 지키면 집으로 찾아가도 됩니까?
찾아오세요. 주안 그 주민센터, 주안 이동 주민센터 오시면 휴먼빌 아파트 있는데 그 정문 앞에 부르면 저희 바로 앞에 제 집이니까 부르면 바로 나갑니다.
<laughs> 네. 어, 네.
걱정하지 마시고 누구든지 와서 부르면 됩니다.
어, 음.
그러니까 못 지킬 약속은 제가 하지 않습니다. 왜? 제때 못 지키면 우리 아들도 욕먹을 거 아니에요. 아들만 둘인데 이대가 욕먹을 수는 없잖아요. 아, 아빠만 욕먹은 것도 아니고 반드시 지키라고 그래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걱정 안 해도 됩니다. 그 부분은.
네.
뭐 이렇게 다, 다 이렇게 까셨으니까 약속을 꼭 지키실 것 같아요.
아, 그래야죠.
네.
지켜야죠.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고요.
네.
그럼 허종식의 동네 사람과 지금까지 첫 화였습니다. 뭐 나도 질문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허종식의, 허종식 후보의 SNS나 어디든 뭐 페이스북, 유튜브에 남겨주시면 되고요. 혹은 미추홀구 시민공약 캠페인을 하고 있어요.
음.
캠페인 번호는 공일공 사공구구 삼이칠사로 문자나 카톡을 주셔도 됩니다. 뭐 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오늘 어떠셨어요, 후보님?
처음인데 좋네요.
어, 좋으셨어요?
좋고요.
네.
네, 좋고.
<laughs>
더 까다로운 질문을 좀 많이 좀 줬으면 좋겠네요.
음,
제가 이 주안에 사십 년 넘게 살고 있는데 동네 구석구석 잘 압니다.
네.
혹시 또 모를 수도 있죠. 그런 부분들은 우리 유권자들께 찾아서 저한테 질문 주시면 제가 언제라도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정치는 생활정치라고 저는 늘 생각합니다.
음,
주민들과 생활하는 가운데에 공약이 있고 그걸 지키려고 정치인이 있는 거고요.
그쵸.
또 그걸 반영시키고 이런 거기 때문에 우리 언제라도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꼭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저도 저 질문 있을 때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꼭 주세요.
네. 약속 안 지키시면 찾아갑니다.
아, 집 앞으로 주세요. 집 앞으로. 집 앞으로 주십시오.
<laughs> 네, 그럼 이상 진행의 이혜민이었고요.
안녕하세요. 동네사람 기호 일 번 허종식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